우리는 재호 한국의 유산과 재호 아이와이시 언론사를 통해 한국의 유산의 창조적 개성과 발전 개성 발전과 직업 진로 체험 학습의 장을 확대 발전을 목적으로 재호 한국의 유산 지부 관리 사업단은 아래와 같이 연령에 따른 역할을 통해. 혁신하고자 교육기부기관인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가 교정, 교열, 평가, 지도, 심사, 감독, 선정, 인증과 업무 역할로 2013년 3월 29일 발대식을 통해 2017년 9월 발족됐고 플랫폼 구축은 2012-2018. 한국의 유산 발굴 조사 사업으로 제도적으로 보호받고 있는 한국의 유산과 보호받지 못하는 한국의 유산을 5개 분류로 롤모델 플랫폼 구축, 재개화하고, 제어 한국의 유산, 지류유카, 지구관리사업 등을 이를 통해 자기개발사업, 비영리사업 부분, 목적과 자립형 수익창출 모델을 지원사업, 영리사업 부분으로 지역 언론사의 역할을 지역 축제와 지역 포털로 대척과 혁신이라는 행동 강령으로 질서와 규칙을 준수한다. 어베이 기자단의 역할. 어베이 기자단의 역할. 가. 연명에 따른, 연명에 따른 언론의 역할. 나. 교육 기부 프로그램 수행자의 역할. 사업단 방법 플랫폼 목차가 플랫폼 대상에 따른 인터뷰나 다양한 지업군에 따른 인터뷰다 지역축제에 따른 취재 및 인터뷰.